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이제 변호사가 되는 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셔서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음.
변호사가 되려면은 어떤 과정을 저희가 거쳐야 되나요?
음, 변호사가 되려면 모두 아시다시피 로스쿨, 이제 법학 전문대학원이라는 곳을 졸업을 해야 돼요. 졸업을 해야 되고, 어, 이름에서 아시다시피 이게 대학원이에요. 그래서 대학교를 졸업해야 이제 로스쿨에 입학을 할 수 있죠. 어, 입학을 하, 하게 되면은 음, 삼 년 동안 공부를 하게 돼요. 다 같이 공부를 하게 되고 삼 년 동안 공부를 해서 졸업 이제 사정에 통과를 하면 이제 변호사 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을 가, 갖게 됩니다. 갖게 되고 음, 시험에 합격을 하면 변호사가 되는 거죠. 짧게 말해서.
음, 궁금한 거, 입학 시험 같은 게 있나요?
예.
아니면 면접이라거나.
음,
입학 시험 있죠. 리트, L E E T. 요거 한번.
갑자기 Legal Education Eligibility Test라고 LEET라고 합니다.
예. 예. 아, 법학, 법학 적성 시험이란 게 있습니다.
음,
요거를 쳐야 어, 고등학생 때 수능을 쳐고, 치고 대학을 들어가듯이 요 LEET를 치셔야 돼요.
음, 음.
음,
필수적으로 쳐야 되는 겁니다.
음.
네.
그러면 학점이 좀 높은 사람이 유리하겠네요.
음. 어, 그런 거 아니죠.
아, 그래요?
이거는 법학 적성이기 때문에 내가 학점이 높더라도 이거를 잘 못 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내가 학점이 낮더라도 이거는 저- 정말 비상하게 잘 푸는 친구가 있을 수 있어요.
음, 어, 음, 음,
그래서 이게 입시의 좌우가 많이 되죠. 네.
제가 듣기로는 그 리트 시험은 공부한다고 되는 시험이 아니라고 주워 들었어요, 어디서.
음. 음.
맞나요?
음, skillful한 그런 측면도 있긴 있어서 공부를 하면 어느 정도 올라갈 수는 있긴 있는데, 어, 아예 그 딱 처음부터 잘 푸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어,
그런 걸 봐서는 좀 적성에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음,
이 시험에 최적화된 친구들이 있습니다. 전날 뭐 공부를 안 하고 와도 그냥 쳤는데 잘 치는 친구들이 있고, 엄청나게 기출문제를 풀고 분석을 하고 해도 뭔가 조금 점수는 안 나올 수도 있고,
음, 음,
음,
사실 약간은 어떻게 보면 진짜 타고난 적성이 이쪽에 맞다면 공부를 별도로 안 해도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시험이긴 해요.
음,
음.
맞습니다. 일단 리트 시험이 궁금하시면 리트 홈페이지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시면 상세하게 나와 있고, 과목이 총 세 가지입니다. 언어이해, 그리고 추리논증, 그리고 논술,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언어 이해는 서른 문제인가요?
네, 서른 문제예요.
서른 문제를 칠십 분 동안 풀게 되고, 그 다음에 추리 논증 사십 문제는 백이십오 분 동안 풀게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중간에 한 시간의 점심시간이 있고, 점심시간이 끝난 후에는 논술을 백십 분 동안 치게 됩니다.
음.
저는 기억이 이제 잘 안 나요. 지금 <laughs> 이천이십일 학년 법학 적성, 적,
법학 적성 시험.
<laughs> 법학 적성 시험 저희가 문제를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이거 나중에 옆에 이제 화면 띄워드릴 건데, 얼핏 보면은 수능, 요즘에는 국어 영역이라 하나요?
음. 언어 영역이요.
국어, 국어.
아, 어떡해.
어?
이름 바뀌었어요.
이제 외국어도 아니고 영어예요, 영어.
국어 영역. 잠시만, 언어가 아니에요?
영어예요.
아니, 같은 세대니까 뭐.
<laughs> 잠시.
저희 때는 언어 영역이었는데 요, 요즘에는 국어 영역으로 바뀐 걸로 알고 있고, 딱 얼핏 보면은 어?
음.
국어 영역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요.
음, 약간 비문학 그런 느낌이죠.
예.
예.
줄글이 쭉 나와 있고 윗글과 일치하는 것은, 이게 이제 윗글과 일치한다는 말은 이 지문의 주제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냐, 이걸 구-, 바꿔서 얘기하면은 어, 상대방이 이제 원고든 피고든 상대방이 주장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내가 인지하고 그 주장에 대해서 반박할 수 있냐, 그런 것들을 테스트하기 위한 시험인 거죠. 오케이?
어, 네.
네.
아.
그리고 이거는 추리 논증. 많은 수험생들이 추리 논증을 힘들어하지 않나요?
그래서 약간 이과 출신 친구들이 이걸 잘 푸는 것 같아요.
음,
예, 좀 약간 로직이 이런 걸 하는데 좀 잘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좀 잘 추리논증 잘 푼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논리가 전개되는 과정에서 이 전제가 맞았나, 그리고 아니면 틀렸나, 이런 개념들을 이제 지금 문제로 낸 것 같아요. 오랜만에 보니까 어휴, 눈이 아픈데.
어렵네.
음, 음. 그리고, 어, 이런 지문들 중에, 어, 형사법적 아니면 헌법적 쟁점이 되는 것들을 지문으로 녹여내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진짜 이거를 지식 없이도 풀게 되면은 법학이, 법학에 적성이 있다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름 그대로 법학 적성 시험에 어울리는 문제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간 분배 능력.
음.
왜냐면은 이게 되게 길잖아요, 각각 지문이. 근데 각 지문당 주어진 시간이 약, 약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만에 다 풀어야 돼요.
음.
왜냐면은 이게 시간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그래서 어, 사실 이 문제가 어떻게 보면은 몇 번 읽으면은 풀 수 있는 문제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한 번, 한 번만 읽고도 빨리빨리 해답을 찾아가야 되는 거죠. 네.
음. 와, 그리고 이거는 논술, 삼 교시 논술 문제인데 문제가 기네요. 길고 뭐 문제가 이래요. 뭐 관점 중 하나를 선택하고 다른 관점을 모두 반박하라. 이게 전형적인 이제 법, 법 쟁점 중에서 학설이 나눠진 게 있어요.
음.
뭐 일 번 설, 이 번 설, 삼 번 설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 법책, 법서에 따르면 그거에, 그거에 따라서 하나를 선택해서 다른 학설을 반박하는 거예요. 전형적인 법학적성을 테스트하는 그런 논술이고 쟁점 파악도 있고.
음, 음.
예.
사실 약간 입시적인 부분에서 보면 논술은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진 않아요.
어,
왜냐면은 논술을 아예 반영하지 않는 대학교도 있고, 이제 부산대학교, 이제 제가 졸업한 부산대학교 같은 경우는 가군, 나군이 있는데, 어, 논술을 아예 반, 반영하지 않는 것도 있었어요. 네. 그래서 약간 좀 전략을 잘 세워서.
어,
음,
각 학교 로스쿨 입시 전형 입학 안내 보면 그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고대 로스쿨 같은 경우는 논술을 피에프, pass and fail, 뭐 일정 수준 넘어가면 패스로 판단하고 너무 못 쓰지 않는 이상 크게
음, 음,
어,
입시에는 지장이 없다라는 식으로 적혀 있고, 어, 아까 부산대 로스쿨 같은 경우는 나군이었나?
음, 음, 음,
자체 채점 기준으로 일정 수준을 넘어야 된다고 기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LEET 준비하시는 분들이 각자 원하는 로스쿨 입시 전형을 잘 파악을 하시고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논술을 만약에 조금 비중 있게 보는 곳이라면 논술을 끝까지 집중해서 잘 치셔야 되고, 그게 아니라 패스 페일 정도로만 본다면 논술에는 크게 힘을 쓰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죠.
음.
음.
입시는 항상 효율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토익 성, 토익 성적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거죠.
네.
네.
아,
토익, 그러니까 토익이 필요한 건 아니고 뭐 텝스나 아니면 토플 뭐 그런 거 중에 하나만 있으면 돼요.
네. 아,
그런데 대부분 토익을 응시하게 됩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는 이제 텝스를 하면 또 혹시나 뭔가 또 가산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텝스를 준비하기도 하고, 지금 서울대 입시 요강을 보면은 텝스 기준 삼백팔십칠 점 이상이면 통과. 그리고 토플 같은 경우는 아이비티 기준 구십구 점 이상 통과. 토익도 최저 기준이 다 학교마다 달라서 비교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고대 로스쿨 같은 경우 최저 지원 기준 점수가 토익은 팔백십오 점,
음.
음,
토플은 아이비티 기준 구십사 점 이상. 아까 서울대는 구십구 점 이상이었죠.
음.
네, 그런 식으로 오 점 정도가 차이가 나네요.
근데 실제로 들어오는 친구들 중에 팔백 점대인 애는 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다 구백 중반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이게 대학교 때 학점으로 또 좀 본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학토릿이라고 하거든요.
학토리, 아,
학점 토익 리트. 이게 삼위일체예요. 로스쿨 입시에 있어서.
아,
이제 그거 플러스 이제 정성평가. 그래서 뭐 그런 게 있는데 어, 학점도 학점도 매우 중요시 되죠.
네.
네.
거의 비율이 LEET랑 비슷하게 들어가니까.
학점 막, 학점 막 기본 막 사 점 이상 돼야 되고 막 이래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일단 어, 일단 서울대 로스쿨 기준으로 일단 말씀을 드리면 이것도 학교마다 다릅니다. 반영되는 게 LEET 적성시험 육십 점 반영, 학업 성적, 그 학점이겠죠?
음,
육십 점 반영, 그리고 세 번째 정성평가 팔십 점 반영 해서 일 단계 서류 전형에서 총 이백 점 만점, 육십, 육십, 팔십 이렇게 반영이 돼요. 그러면 LEET도 육십 점, 학점도 육십 점이면 학점도 엄청
음.
큰 비중.
중요하죠. 잘 받아야 돼요.
이제 부산대 같은 경우는 LEET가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대학교 성적 이제 학점이 이십오 퍼센트. 그 이것도 되게, 되게 큰 비중을 차지하죠. 예.
어,
어, 그리고 로스쿨에 입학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 중 하나가 정성평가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
정성평가를
정성평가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이 단어를 지금 처음 들어봐서 뭔가요?
음. 대리님 뭔 것 같아요?
정성평가요?
네.
정성평가? 저, 저는 근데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지금 진짜 처음 들어봤어요.
점수? 음, 음, 그 로스쿨 입시를 할 때 이제 평가를 할 때는 정량평가랑 정성평가 이렇게 두 개 나눠지는데, 정량평가는 우리가 앞에서 말했던 학토리, 학점 토익 리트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건 수치를 할 수가 그 수치화할 수가 있잖아요.
네. 전혀 몰랐어요.
저희가 점수로. 정성평가는 우리가 점수로 매기지 못하는 것들, 그런 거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시에서 뭐 자기소개서나 아니면 그 사람이 살아오면서 했던 것들, 뭐, 뭐 대외 활동이나 아니면 뭐 그 사람이 뭐 특별한 자격증이 있다거나 뭐 의사 아니면은 뭐, 뭐 노무사, 변리사 아니면은 뭐, 뭐 다른 다른 전문 자격증 뭐 그런 걸 가지고 있다거나 그런 것들을 총합해서 판단을 하는 거죠.
너무 특별한데요.
정성평가로.
로스쿨 도입 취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음.
도프로님, 로스쿨 도입 취지가 뭔가요?
네? 도입 취지 훌륭한 법조인을 <laughs> 키워내자. 아닐까요?
로스쿨이 왜 생겼냐면 다양한 전공을 가진 사람들이 다양한 관점에서 법학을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법조인을 양성하기 위해서 만든 게 취지로 저는 알고 있어요.
네.
음,
기존에 이제 법학과에서만 대부분 이제 충당이 되던 그 법조인, 그렇, 그렇다 보니까 이제 관점이 너무 협소하다는 지적이 많았죠.
음, 음,
이십 대 중반 후반에 판사를 하고 판사를 함으로써 사회적 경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과연 사회적 어떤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법 감정에 부합하는 판단을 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이슈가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로스쿨을 도입하면서 꼭 법학 전공이 아니더라도 사회에서 다양한 경험을 한 사람들을 법조인으로서 모아보자 하는 게 취지였고, 그래서 정성평가라는 부분이 도입이 됐어요. 그런데 지금은 또 사실 이게 과연 제대로 지켜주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지금 보면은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바로 로스쿨을 준비해서 들어오는 학생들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대부분이죠.
음,
중간에 과연 사회적 경험을 했냐? 어, 저희가 입학할 때만 해도 연령대가 높았어요. 다른 직장을 다니다 오신 분도 있고 뭐 이것저것 사회생활 하다 오신 분도 있고 해서 연령대가 조금 높았는데, 지금은 대부분 이십 대 아마 중후반, 삼십 대 초반도 아마 극히 없을 겁니다.
음. 요즘은 아예 대학교를 들어가서부터 로스쿨을 가기 위해서 준비를 처음부터 시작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요즘에 이- 입학한 친구들은 완벽하게 이제 패키지를 만들어서 입시를 딱 하죠.
학점 토익 빼고 학점 빼고, 아니 잠시만요. 학, 학점 토익 리트 중에 학점과 리트가 둘 다 높으면 음, 자기가 원하는 뭐 로스쿨을 가, 가기 위해 좀 더 수월하고,
매우 수월하죠. 슈퍼 패스.
음.
음.
음, 예, 어쨌든 이게 수능과도 마찬가지라서 자기 점수를 대략적으로 예측을 하고
네.
음.
지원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다 전략인 거죠.
음.
사실 시간만 있으면 풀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시간을 한 개 삼 분 줄게요.
네. 한 개당 삼 분. 잠시만요, 잠시만요.
삼 분이면 풀 수 있겠죠?
아, 떨, 떨리니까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한, 한 번 좀 해봐요 일단.
집중할 수 있는 환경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두 개 합해서 육 분.
아니 일단 해봐봐.
네, 갈게요. 일단 추리논증.
어차피 시간 여기 뜰 거잖아. 잠깐, 아직 아직 부정행위 부정행위.
어, 다 풀었는데요. 저 다 풀었어요.
오.
채점 채점 녹화죠?
자, 총 육 분 사십이 초 그랬습니다.
봅시다.
육 분 사십이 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채점 해볼까요?
한 문제 한 문제씩 풀었어요, 진짜.
두구두구두구 채점 봅시다.
제가 비문학을 좀 못해요.
일 번에 일.
오, 맞았어.
오.
미쳤네. 장난 아니죠?
추리.
추리.
아, 추리. 일 번에.
일 번에 삼.
어? 맞았어요, 또.
야, 리트 준비합시다.
로스쿨 갑시다, 로스쿨. 로스쿨 갑시다.
다 맞았어요.
리트 준비합시다.
지금 약간 재밌는 그림을 기대하셨던 것 같은데.
어, 리트 준비합시다.
집에 가, 집에 가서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풀어는 볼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잘 치면은 입학합시다.
갑니다.
어, 갑시다.
변호사님은 후배가 될 수도 있다고요.
퇴, 퇴사, 퇴사합시다.
오!
<laughs> 뿅!